경상북도 칠곡군 왜관읍이라는 곳에 가면 지금은 문화재로 지정된 폐터널이 하나 있어. 일제시대에 기차가 지나다니다가 새로운 철도가 건설되면서 자연스럽게 버려진 곳이지. 오래전 당시 고딩이었던 나는 왜관읍에 이사와서 잠시 살게 됐는데 옆집 형에게 이 터널 이야기를 듣게 됐어. 그리고 담력시험을 해보자며 옆집 형은 날 꼬드겼지. 그렇게 우린 버려진 폐터널로 들어가기로 했어. 터널 안에 도착하니 해가 완전히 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빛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아 매우 음산한 기운이 뿜어져 나왔어. 이 터널 반대편은 아파트 공사를 하다가 붕괴가 되어 막힌 바람에 랜턴을 켜고 안으로 들어가는 와중에도 끝없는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지. 터널 위쪽은 일제시대에 증기기관차가 지나다녔던 흔적으로 끄름이 많이 보였어. 난 터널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곳저곳 사진을 찍으며 영원할 것 같던 터널의 끝자락에 도착할 무렵 갑자기 옆집 형이 내 팔목을 잡더니 입을 열었어. 나가자. 어? 나가서 설명해 줄 테니 일단 나가자. 옆집 형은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지만 미세하게 목소리에 떨림이 느껴졌어. 난 귀신은커녕 아무런 느낌도 받지 못했던 터라 어리둥절해하면서 그대로 터널 밖까지 끌려 나왔지. 밖으로 나오자마자 옆집 형은 한숨을 내쉬더니 자초지종을 설명했는데 모래가 쌓여있던 부분 위쪽에 새하얀 무언가가 떠다니고 있었어. 근데 그걸 보고 있으니까 이상하게 갑자기 머리가 점점 아파오더라고. 그래서 거기에 더 있다간 위험할 것 같아서 나온 거야. 느낌이 엄청 안 좋았거든. 에이, 거짓말. 난 아무것도 못 느꼈는데? 아무나 그런 걸 다 느낄 수 있는 게 아니야. 믿건 말건 네 자유겠지만 이제 그만 돌아가자. 결국 폐터널 끝자락까지 가긴 했지만 더 자세히 둘러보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온 게 너무 아쉽더라. 집에 오니 하루 종일 걸어다녀서 몸이 피곤했는지 터널 안에서 찍은 사진을 옆집 형에게 보내주고 난 뒤 얼마 되지 않아 난 잠이 들었어. 그리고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꿨는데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터널을 계속 뛰어다니는 꿈이었지. 뒤에서 무언가가 쫓아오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뒤도 돌아보지 못하고 계속 뛰는데 이상하게 아무리 가도 출구가 보이지 않는 거야. 다음 날 아침, 옆집 형은 어제 터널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모두 지우라고 메시지를 보내왔어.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었는데 놀라지 마 하더니 어제 터널에서 찍었던 사진 중 한 사진을 옆집 형이 보내왔어. 그리고 그 사진은